여러분의 소원은 무엇이에요? 뭐라고요? 아, 그렇군요. 하나님의 소원은 무엇일까요? 오늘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알아보기로 해요. 하나님 말씀은 성경책에 나와 있겠죠? 성경책은 어디 있을까요? 오, 어디 있지? 우와! 그래요. 여기 있었네요. 여러분, 이 하나님 말씀은 진짜예요. 오늘 말씀 중에 신약과 구약 중에 바로 예수님 오시고 난 후의 이야기, 신약에 있는 빌립보서 2장 13절 말씀이에요. 선생님이 먼저 한번 읽어주겠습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아멘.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은 모든 일을 하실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이 많으신 분이에요. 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기쁘신 일들을 우리 친구들 모든 각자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을 마음을 통하여서 일하고 싶어 하세요. 이 일들에 여러분은 순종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순종하지 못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어떤 친구들이냐면 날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 믿지 않은 친구들이에요. 혹시 우리 친구들 가운데 아직 예수님 마음속에 모시지 않은 친구들이 있나요? 그렇다면 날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세요. 그러면 하나님의 기쁘신 일들을 여러분이 순종할 수 있어요. 선생님, 저는 이미 예수님 마음속에 있어요 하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친구들은 아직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친구들과 또 가족들에게 예수님을 말해주세요. 그러면 친구들과 가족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기쁘신 일들이 행하여 질 거예요. 그러면 이번에는 선생님과 함께 움직이면서 율동하면서 한번 다 함께 해볼까요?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빌립보서 2장 13절 말씀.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빌립보서 2장 13절 말씀.
친구들 안녕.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줄 선생님이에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세움이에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선생님, 오늘은 어떤 말씀을 듣게 되나요? 궁금해요.
우리 세움이가 궁금하구나. 우리 친구들도 궁금한가요? 그래요. 오늘의 말씀은 페르시아라는 곳에서 시작돼요. 성경에서는 페르시아를 바사라고 부르기도 해요. 뭐라고 한다고요?
바사.
맞아요. 그러면 우리 함께 바사로 출발해 볼까요?
네, 선생님 빨리 가요.
그러면 하나, 둘, 셋 하고 출발할 거예요. 선생님이 외치면 우리 친구들이 출발 외쳐주세요. 하나, 둘, 셋, 출발!
왕이시여, 이 음료에는 나쁜 것이 들어있지 않습니다. 마음껏 드시고 건강하십시오.
그래, 네가 확인했다면 내가 안심하고 마실 수 있겠구나.
느헤미야는 왕이 마시는 술과 음료를 맡아서 관리하는 사람이었어요. 바사에서 태어나기는 했지만 원래는 이스라엘 유다 땅에서 유다의 사람인 느헤미야는 왕에게 인정을 받아서 왕과 가장 가까운 곳에서 일을 할 수 있었어요.
아, 그렇구나. 그런데 왕은 어떤 음료를 마셨어요?
이 시대의 왕들은 포도주를 즐겨서 마셨어요. 세움이는 어떤 음료 좋아해요?
포도주스요.
아, 포도주스를 좋아하는구나. 여러분은 어떤 음료수를 좋아하나요? 좋아요. 그런 음료수를 좋아하는군요. 그러면 선생님이 오늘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걸 다 준비할 수 없지만 우리도 시원한 포도주스를 한번 마셔볼까요? 네, 선생님이 포도주스를 준비했어요. 함께 시원하게 마셔봐요. 우리 세움이도 한 잔 주세요. 세움이 것도 하나만 주세요.
아, 시원하고 정말 맛있어요. 선생님, 그런데 느헤미야 아저씨에게 손님이 찾아온 것 같아요. 누굴까요?
그러게 누굴까? 우리 친구들도 한번 잘 보세요.
여러분, 동생 하나니가 나에게 좋지 않은 소식을 전해주고 갔어요. 나의 고향 유다에 있는 사람들이 아주 많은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고 해요. 그들을 안전하게 지켜주는 성벽은 모두 무너져 버렸고 성문들은 모두 불에 타버렸대요. 사람들은 무서운 동물들이나 강도들에게서 보호를 받지 못하고 타다 남은 돌무더기가 곳곳에 쌓여 있어서 마치 쓰레기 더미와 같이 되었다는군요. 그리고 가장 슬픈 소식은 하나님의 백성인 그들이 다른 나라 사람들로부터 계속해서 놀림과 비웃음을 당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왜 유다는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게 되었을까요? 세움이는 알아요?
선생님, 잘 모르겠어요.
선생님이 알려줄게요. 느헤미야가 태어나기 오래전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렇지 않으면 멸망하여 땅의 여러 나라에 흩어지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잊고 순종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행동했어요.
아, 그래서 하나님께 벌을 받은 건가요?
맞아요. 그렇지만 유다 백성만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은 건 아니에요. 여러분은 어떤가요? 여러분은 유다 백성들처럼 자기 생각대로 고집을 부리거나 행동하지는 않았나요? 우리는 우리를 만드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생각과 그분의 뜻대로 행동해야 돼요. 그러나 사람은 그렇지 못해요. 짜증이 나면 에이 짜증나 하고 짜증내는 대로 다 표를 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화가 날 때는 욕을 하기도 하고요. 어떤 물건에 욕심이 생기면 내 것이 아닌데도 욕심을 따라 그 물건을 몰래 가져가기도 해요. 이런 것들을 죄라고 해요.
우리 세우미는 혹시 이런 죄를 지어본 적이 있나요?
네, 저도 엄마 아빠 말씀 안 듣고 짜증낸 적 있어요.
그랬구나. 그런데 세우미뿐 아니라 선생님도, 그리고 여기 있는 친구들뿐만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죄를 지어요. 죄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생각, 말, 행동을 얘기해요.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이 반드시 벌하신다고 하셨어요. 벌을 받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은 딱 한 가지뿐이에요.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은 우리가 죄 때문에 받아야 할 벌을 대신 받아주셨어요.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신 거예요. 그렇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지만 3일 만에, 며칠 만에요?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3일 만에
성경 에베소서 1장 7절에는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고 말씀하세요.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의 죄를 용서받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마음대로 살았던 것처럼 유다 백성들도 하나님을 떠나 자기 생각에 옳은 대로 행동하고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께 벌을 받았던 거예요.
아, 그렇구나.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 자기 생각대로만 살아서 그런 거군요.
그렇죠. 그런데 이 슬픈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는 이제 무엇을 할까요?
기도? 잘 모르겠어요.
세우미가 맞았어요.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laughs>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laughs>
느헤미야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슬프게 그리고 큰 소리로 울었어요. 자신이 유다 사람이라는 것을 한 번도 잊은 적이 없었어요. 어릴 때부터 부모님께서는 늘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고 고향인 유다 땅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주셨기 때문이에요. 부모님의 고향이며 자신의 고향이기도 한 유다에 있는 사람들이 무너진 예루살렘 성에서 힘들고 어렵게 살아가는 그런 소식은 느헤미야에게 정말 큰 슬픔이었어요.
선생님, 그런데 하나님도 그것 때문에 슬퍼하셨을까요?
그럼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유다 백성들이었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유다 백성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슬퍼하고 계셨을 거예요. 느헤미야도 하나님과 같은 마음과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고 있나요? 그렇다면 여러분도 느헤미야처럼 하나님과 같은 마음과 생각을 하세요. 여러분의 엄마 아빠가 예수님을 믿고 있지 않다면 하나님의 마음은 슬프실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도 예수님 믿지 않는 엄마 아빠 때문에 슬퍼야 해요. 다른 가족들과 친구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 때문에도 하나님은 슬퍼하세요. 또 교회에 잘 나오던 친구가 어느 날부터 교회에 나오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실까요? 힘들 것 같아요. 맞아요. 하나님의 마음이 많이 속상하실 거예요. 여러분도 하나님의 마음과 같이 아파해 본 적 있나요? 예배 시간에 장난치는 친구를 볼 때 하나님의 마음도 슬프세요. 여러분은 그런 친구들을 보면 어떤가요? 같이 장난치고 싶나요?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사랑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이시고 모든 것을 돌보시는 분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엄마, 아빠, 그리고 다른 가족, 이웃, 교회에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슬프고 마음 아파하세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라면 같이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과 같은 생각을 하세요.
하나님과 같은 생각을 하세요.
우리 chant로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시작!
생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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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 하나님과 같은 생각을 할래. 하나님과 같은 생각을 할래. 생각을 할래. 생각을 할래. 생각을 할래. 생각을 할래.
같이 한 번 더.
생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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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 하나님과 같은 생각을 할래. 생각을 할래. 생각을 할래.
아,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이 잘 하나님과 같은 생각을 하기 원해요. 하나님과 같은 생각을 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옳다, 그것은 맞아, yes라고 하는 것에 여러분도 yes라고 하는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Yes.
Yes.
하나님께서 아니야 라고 말하는 것, 말씀하시는 것에는 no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도 해볼까요? No. 아주 발음이 좋아요. 하나님이 슬퍼하시거나 아파하시는 일에 여러분도 슬퍼하고 아파하는 거예요. 여러분 주위에서 일어나는 일을 보면서 나랑은 상관없어 라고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하실까 라고 생각하며 하나님과 같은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서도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빌립보서 2장 13절에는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라고 말씀하세요. 우리 시작할 때 보았던 성구 한번 같이 또 해보도록 할게요.
네, 우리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빌립보서 2장 13절 말씀.
자, 이번에는 자리에서 일어나서 같이 한번 해볼게요. 일어나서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빌립보서 2장 13절 말씀.
아, 너무너무 잘했어요. 자리에 이제 앉으세요. 하나님은 이렇게 여러분이 하나님과 같은 마음을 가지고 생각을 하며 하나님의 일을 하기를 원하세요. 느헤미야도 하나님과 같은 생각을 했어요. 너무 멋지고 훌륭하죠?
네, 멋져요. 훌륭해요.
맞아요. 그러나 느헤미야는 할 수 있는 것이 없었고 방법도 몰랐어요. 그래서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밥도 먹지 않고 금식하면서 하나님께 계속해서 기도했어요.
밥도 먹지 않고요?
그래요. 밥도 먹지 않고 모든 생각과 마음을 그 일에 다 집중해서 기도했어요. 느헤미야가 어떻게 기도했는지 한번 볼까요?
하늘의 하나님, 주님을 사랑하는 자를 불쌍히 여기시는 주께 간절히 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님께 지은 죄들을 용서하시고 기도를 들어 주시옵소서. 큰 능력과 강한 손으로 구하신 주님의 백성들이 오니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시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소서.
느헤미야는 매일매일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성벽이 무너졌다는 소식을 들은 지 벌써 4개월이 지났어요.
벌써 4개월이 지났네요. 그런데 오늘은 좀 특별한 날인 것 같아요. 왕궁에서 파티가 있는 것 같아요.
왕이시여, 이 포도주는 안전합니다. 마음껏 드시고 건강하십시오.
그래, 느헤미야야. 그런데 너에게 무슨 일이 있느냐? 얼굴에 걱정이 가득하구나.
왕이시여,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저의 조상들의 마을이 모두 무너지고 성문은 불에 타버렸다는 소식을 들어서 걱정이 되었습니다.
그렇구나. 내가 무엇을 해주면 좋겠느냐?
왕이시여, 유다 땅으로 가서 성문을 세우도록 허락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 좋구나. 갈 때 필요한 것이 있느냐?
왕이시여, 감사합니다. 유다로 가는 길에 만나는 사람들이 저를 해치지 않도록 편지를 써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또한 건축에 필요한 나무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 좋다. 다 준비하도록 하겠으니 잘 다녀오도록 하여라.
와, 정말 놀라운 일이에요. 하나님께서 느헤미야의 아저씨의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맞아요. 하나님께서 기도하며 준비했던 모든 일들을 다 잘되게 하셨어요. 왕께서는 편지도 써주셨고 나무와 건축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준비할 수 있게 해주셨어요. 그뿐 아니라 안전하게 잘 다녀오라고 군대의 대장까지 보내주기로 하셨어요. 정말 놀랍고 감사하지요.
네, 네, 최고예요.
하나님은 정말 최고예요. 우리 친구들도 한번 같이 해볼까요? 하나님은 정말 최고예요.
정말 최고예요.
느헤미야는 감사하면서 길을 떠났어요. 먼 거리였지만 성을 다시 세울 수 있게 되었다는 기쁨으로 갔을 거예요. 오랜 여행 후에 마침내 예루살렘 성에 도착했어요. 하나님에게 이야기로만 들었던 예루살렘 성의 모습은 정말 끔찍했어요. 느헤미야는 성을 둘러보았어요. 밤에 아무도 모르게 천천히 말을 타고 다니며 둘러보는데 어떤 곳은 돌무더기와 쓰레기 더미 때문에 느헤미야가 탄 말이 지나갈 수도 없을 정도였어요.
느헤미야 아저씨는 성을 보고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직접 보니 훨씬 더 슬프고 마음이 아팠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느헤미야 아저씨는 어떻게 하실까요?
글쎄, 느헤미야가 무엇인가 결심한 것 같은데 우리 모두 들어볼까요?
이 무너진 성벽을 다시 세우고 쓰레기도 치워서 예전의 모습을 다시 찾아야지. 다시는 유다인들이 다른 사람들로부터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도록 꼭 성벽을 다시 쌓을 거야.
느헤미야 아저씨, 저도 기도할게요. 파이팅! 얘들아, 우리 함께 파이팅 해보자. 하나, 둘, 셋, 파이팅!
화이팅!
선생님, 성벽이 어떻게 쌓아지게 될지 정말 궁금해요.
그래, 선생님도 기대가 돼요. 여러분도 기대가 되나요?
네.
그러면 다음 시간을 함께 기대해봐요. 그런데 오늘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어요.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라면 여러분도 하나님과 같은 생각과 마음을 가지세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하나님과 같은 생각을 해야 해요. 우리 다시 한번 chant하면서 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시작!
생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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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 하나님과 같은 생각을 할래. 하나님과 같은 생각을 할래. 생각을 할래. 생각을 할래. 생각을 할래. 생각을 할래.
같이
한 번 더.
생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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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 하나님과 같은 생각을 할래. 생각을 할래. 생각을 할래.
아, 너무 좋아요. 하나님과 같은 생각을 하겠나요? 빌립보서 2장 13절에 우리 아까 했던 말씀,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신다고 하셨어요. 우리 말씀도 같이 한번 chant로 한 번 더 해볼 거예요. 다 같이 해볼게요. 둘, 셋, 넷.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 안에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빌립보서 2장 13절.
자, 두 번째 할 때는 어떻게 할까요? 일어나서 둘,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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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빌립보서 2장 13절 말씀.
아, 너무너무 잘했어요. 옆에 친구에게 박수. 자리에 앉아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이 말씀을 잘 기억하세요. 부모님이나 형제, 친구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면 그것은 무너진 성벽처럼 마음 아프고 슬픈 일이에요. 주일 예배에 빠지는 친구에게 관심을 갖지 않는다면 그것 또한 슬픈 일이에요. 그런 모든 것들을 대할 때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하실까라고 생각하면서 하나님과 같은 생각을 하세요. 부모님과 형제, 친구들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해 주세요. 예수님을 믿어야만 천국에 갈 수 있다고 이야기해 주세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지만 교회에 나오지 않는 친구들을 위해 기도하고 그 친구들을 교회가 아닌 곳에서 만났을 때 친구야, 교회 와야 돼 라고 친구들에게 이야기해 주세요. 그렇게 할 수 있겠나요?
네.
자, 그러면 연습을 한번 해볼 거예요. 선생님이 먼저 할 테니까 따라하세요. 아빠, 엄마, 예수님 믿으세요.
아빠, 엄마, 예수님 믿으세요.
친구야, 예수님 믿어.
친구야, 예수님 믿어.
친구야, 이번 주일엔 꼭 교회 와.
친구야, 이번 주일에 꼭 교회 와.
같이 예배 드리자.
같이 예배 드리자.
우리 친구들 그렇게 할 수 있겠나요?
네.
좋아요. 그리고 혹시 이 자리에 아직 예수님 믿지 않는 친구들이 있다면 그 친구들은 먼저 예수님을 믿어야 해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로마서 10장 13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누구든지는 여기 있는 모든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이야기해요. 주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 분이라는 것을 알고 믿는 것을 말해요. 구원을 받는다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사셨음을 믿는 사람들은 천국에 갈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여러분을 죄로부터 구원하실 수 있는 오직 한 분은 바로 누구라고요? 예수님.
예수님.
맞아. 그것을 기억하세요. 예수님 믿고 싶은 친구들 있나요? 그러면 선생님을 만나주면 돼요. 언제?
모든 시간이 끝나고요.
어디서 만날까요?
피아노 앞이요.
피아노 앞에. 맞아요. 누구를 만나야 할까요?
선생님이요.
딩동댕. 예수님 믿고 싶은 친구는 꼭 선생님을 만나주세요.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과 같은 생각을 하는 친구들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